음, 들어와요.
안녕하세요. 바리스타 개명현입니다. 인주에서 헤드 바리스타로 근무하고 있고요. 인주에 온 지는 지금 팔 개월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. 우리 바리스타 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여기 아- 충청남도 아산 지역에 살고 있는 스물세 살 인주 바리스타 남기훈이고요. 어, 저에게 바리스타란 직업은 그냥 제 손으로 고객님들께 한 잔 한 잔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시는 감사함을 직접 전해드릴 수 있는 소중한 직업이라 생각하고요.
음, 여자친구 있으신가요?
여자친구는 꼭 생기길 바래요. 그리고 음, 늘 원해왔죠. 근데 지금은 없어요.
어디부터 보나요?
저는 무조건
편한 자세로 하면 돼요. 지금?
네.
바리스타란 무슨 직업이죠?
어렵다. 어, 바리스타란 일단 커피 한 잔을 내린다 라고 보다는 이제 손님들에게 커피 한 잔이랑 같이 어떤 공간이랑 어떤 경험을 해주게 할 거냐, 이거를 표현을 해주는 게 바리스타라고 생각합니다.